요즘 트로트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트로트가 단순히 한국에서만 인기 있는 장르라고 생각했다면 그건 큰 오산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해외 팬들이 트로트 가수들의 음악에 열광하며 그들의 팬덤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가수들이 이렇게 글로벌 팬층을 사로잡고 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해외 팬층이 가장 빠르게 성장한 트롯 가수 오터키리라를 발표합니다. 지금부터 순위를 공개하니 끝까지 놓치지 말고 지켜봐 주세요. 5위 홍지윤, 독보적인 매력으로 글로벌 팬층 장악. 5위에 오른 가수 홍지윤. 그녀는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뛰어넘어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하며 단번에 글로벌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트로트가 한국에서만 사랑받는 장르라는 고정관념을 완벽히 깨부순 그녀의 음악은 이제 언어의 장벽을 초월해 전 세계 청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음악은 그녀만의 특별한 해석으로 완성됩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고유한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내어 모든 연령대와 문화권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팬들은 그녀의 독창적인 음색과 폭넓은 음악적 재능에 매료되었으며, 이는 홍지윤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글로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홍지윤의 해외 인기는 어떻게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비결은 그녀의 강력한 소셜미디어 활용에 있습니다. 홍지윤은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녀의 일상을 자연스럽게 공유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간적인 모습에도 푹 빠져들게 됩니다. 홍지윤의 소통 방식은 너무나 친근하고 진솔하여 팬들은 그녀가 단순히 멀리 있는 스타가 아니라 바로 옆에 있는 친구처럼 느끼게 되죠. 이를 통해 해외 팬들은 언어와 문화의 차이를 느끼지 않고 그녀와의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특히 홍지윤의 유튜브 채널은 해외 팬들에게 그녀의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리는 중요한 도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라이브 공연 영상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 각국에서 새로운 팬들이 끊임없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열정과 감동이 가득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홍지윤의 무대를 본 해외 팬들은 이건 그냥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라고 감탄하며 그녀의 퍼포먼스를 두고두고 기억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한 홍지윤은 해외 팬들을 배려하는 세심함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콘텐츠에 영어 자막을 포함시키며 비한국어권 팬들도 그녀의 음악과 소통을 충분히 즐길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녀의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과 다국어 서비스는 그녀의 글로벌 인기를 더욱 공고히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다양한 무대에 서며 글로벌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참여하는 해외 콘서트와 행사들은 그녀의 음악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되며 그녀의 이름은 점차 더 많은 나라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홍지윤이 몸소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홍지윤의 인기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은 팬들로 하여금 그녀를 더욱 지지하게 만들고 있으며 글로벌 팬덤은 날이 갈수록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제 홍지윤은 단순히 한류 스타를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는 중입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전 세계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독보적인 매력과 진정성 있는 소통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하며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과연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약은 어떨지 기대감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4위 장민호 예능계의 황제로 글로벌 팬층 확대. 4위를 차지한 장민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이제는 예능계의 황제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분야에서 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 이미 굳건한 입지를 다졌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스타로서의 도약을 성공적으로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와 진솔함이 결합된 압도적인 매력은 예능 무대에서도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이로 인해 장민호의 인기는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놀라운 점은 팬들과의 소통 능력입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영어와 중국어를 자유자재로 활용하여 해외 팬들과도 활발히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으며 그의 글로벌 인기를 더욱 빠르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팬미팅에서는 직접 중국어로 대화를 나누는 모습까지 보여주며 해외 팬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장민호는 단순한 한국 가수가 아닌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다재다능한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장민호의 해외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그의 노래는 트로트 장르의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국적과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감성적이고 강렬한 감정을 담고 있어 언어를 몰라도 감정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이 해외 팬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빛을 발하며 팬들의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에서 자신의 유머 감각과 인간적인 매력을 발휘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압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출연 장면들이 유튜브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면서 해외 팬들의 관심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들은 다양한 언어 자막을 통해 제공되며 글로벌 팬들이 장민호의 매력을 더욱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글로벌 팬덤이 이렇게 빠르게 확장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나 예능에서의 모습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상적인 모습을 팬들과 공유하며 가까운 친구처럼 소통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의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계정은 해외 팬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창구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민호는 팬들이 보내는 메시지에 자주 응답하고 팬들의 의견을 귀 기울여 듣는 스타로서 그와의 소통이 매우 따뜻하고 진정성 있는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해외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성실함과 팬을 대하는 진심이 그대로 전달되면서 글로벌 팬층을 더욱 두텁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이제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스타가 아닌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는 해외 콘서트와 국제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더 넓은 무대에서 팬들과의 직접적인 만남을 늘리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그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으며 그의 다국어 소통 능력은 이 같은 글로벌 활동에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주며 그의 유머와 진정성은 팬들에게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글로벌 팬층은 빠르게 성장할 것이며 그가 펼칠 다양한 국제활동 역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글로벌 팬덤을 구축하는 진정한 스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의 글로벌 활약이 어디까지 확장될지 그의 끝없는 성장과 도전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무대를 휘어잡는 장민호의 놀라운 여정, 그 끝은 어디일까요? 3위 박지현. 세련된 비주얼과 음악적 재능으로 해외 팬들 매력. 이제 3더 길이라로 올라가 볼까요? 3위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박지현입니다.
박지현은 그야말로 세련된 비주얼과 음악적 천재성을 모두 겸비한 완벽한 트로트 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이름만 들어도 수많은 팬들이 열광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명백합니다. 그는 트로트계의 진정한 신성으로 떠오르며 한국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183cm의 우월한 신체 비율과 날카로운 외모는 그저 시작일 뿐. 그의 존재감은 단순한 외모를 넘어 전 세계 어디에서든 시선을 끌고 그를 잊지 못하게 만듭니다. 박지현의 인기 폭발은 그만의 독보적인 음악적 감각에서 시작됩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편곡이 완벽하게 결합된 그의 음악은 그야말로 혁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한국에서만 큰 인기를 끌던 장르였지만 박지현은 이 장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트로트가 가진 깊은 감성을 현대적인 멜로디와 결합해 해외 팬들에게도 신선한 충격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은 그가 세계 각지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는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박지현의 매력은 단순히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는 그를 진정한 스타로 만들어줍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한편의 거대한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마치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팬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해외 팬들은 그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마치 새로운 세계로 빠져드는 듯한 경험을 한다고 전합니다. 그의 무대는 모든 감각을 자극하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는 것이죠. 이러한 박지현의 공연은 유튜브와 같은 글로벌 플랫폼을 통해 폭발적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공연 영상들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빠른 속도로 그의 팬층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박지현의 공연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추천해주며 그가 글로벌 스타로 도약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아시아 등지에서도 그의 팬덤이 급격히 확장되고 있으며 박지현은 그야말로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해외 팬들이 그에게 열광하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그의 비주얼과 무대 매너입니다. 183cm의 큰 키와 완벽한 비율을 자랑하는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외모에 그치지 않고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감성적인 보컬로 해외 팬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을 듣는 순간 팬들은 마치 자신이 직접 무대 위에서 그의 노래를 듣고 있는 것 같은 몰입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박지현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달하며 해외에서도 빠르게 팬들을 사로잡고 있는 것이죠. 박지현의 글로벌 인기는 앞으로도 더욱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 곁에 머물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소셜미디어 활동 역시 해외 팬들과의 거리감을 좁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박지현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일상적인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이러한 활동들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스타로 자리 잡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지현은 그야말로 글로벌 트로트의 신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인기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으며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은 끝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의 음악과 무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것이며 그는 전 세계가 사랑하는 트로트 스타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할 것입니다. 2위 임영웅. 트로트계의 아이콘, 전 세계를 사로잡다. 임영웅, 그 이름만 들어도 팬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트로트계의 아이콘입니다. 그의 인기는 국내에서 이미 전설적인 수준이지만 해외에서도 그 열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글로벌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이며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하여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감성의 전달자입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에 그치지 않고 가슴 깊이 울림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 모든 이들에게 강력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언어가 다르더라도 임영웅의 음악은 감정의 파도를 타고 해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전 세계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 매료되어 헤어나올 수 없게 됩니다. 이처럼 임영웅의 음악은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를 연결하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유튜브 채널은 글로벌 팬들이 임영웅의 다양한 매력을 한눈에 접할 수 있는 완벽한 플랫폼입니다. 임영웅의 라이브 무대 영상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은 언제 어디서나 그의 무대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열정과 감성은 단순히 공연을 보는 것이 아닌 팬들이 직접 그와 함께 호흡하는 듯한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또한 그의 일상적인 콘텐츠들 역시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친근한 모습과 일상적인 순간들이 담긴 영상들은 그를 더욱 가까운 스타로 느끼게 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만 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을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는 팬들에게 더 큰 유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그의 따뜻한 성격과 진정성에 감동하며 임영웅의 인기는 매일매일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소셜미디어 활용 능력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그의 인간적인 매력까지 전달하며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한국의 가수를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임영웅의 인기 상승은 그야말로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한국 내에서만 머물지 않고 해외 팬들로부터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그의 글로벌 팬층은 매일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은 글로벌 팬들에게 그의 음악과 무대를 쉽게 접할 수 있는 통로가 되며 이를 통해 그의 매력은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 전 세계 팬들이 그의 콘텐츠를 발견하게 되면 그들은 곧 임영웅의 팬으로서 그를 응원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글로벌 팬덤이 형성되는 속도는 그야말로 눈 깜짝할 사이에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으며 임영웅의 음악은 그가 노래할 때마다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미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우뚝 섰습니다. 그의 무대는 이제 전 세계 곳곳에서 기다려지고 있으며 그의 공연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해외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찌릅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한국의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어가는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세계 곳곳에 사랑을 전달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진정한 예술가입니다. 그의 글로벌 팬층은 매일매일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인기는 멈출 줄 모르고 계속해서 확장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시대는 지금부터 시작이며 그가 이끌어갈 글로벌 트로트의 미래는 그야말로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에 주목하세요. 그의 음악과 목소리는 전 세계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앞으로도 그의 글로벌 인기는 더욱더 뜨거워질 것입니다. 1위 이찬원 글로벌 팬층 폭발적 증가. 트로트계 차세대 제왕. 드디어 대망의 1위 발표 시간이 왔습니다. 그 영광의 주인공은 바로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은 단연 트로트계에서 글로벌 팬층이 가장 빠르게 성장한 가수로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트로트에만 머물지 않고 발라드, 팝, 전통음악까지 아우르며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자랑합니다. 이찬원의 노래는 듣는 이의 가슴 깊이 스며들며 그 감동의 물결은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해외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는 한국뿐만 아니라 수많은 국가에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고 있으며 그를 향한 관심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듣고 그가 표현하는 감정의 깊이에 매료되며 그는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서 글로벌 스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이제 더 이상 한국에서만 사랑받는 가수가 아닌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글로벌 인기가 급성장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 비결은 바로 소셜미디어를 통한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에 있습니다. 이찬원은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등 다양한 소셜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있으며 이는 해외 팬들에게도 그를 더욱 친근하게 느끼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유튜브 채널은 그의 일상부터 무대 영상까지 다양한 콘텐츠로 가득 차 있어 전 세계 어디서나 팬들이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가수 활동에만 집중하지 않고 팬들과의 교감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팬미팅, 예능 프로그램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의 글로벌 팬덤은 빠르게 확장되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일상적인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그의 태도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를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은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발라드와 팝 등 다른 장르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에서만 인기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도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비록 한국어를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이찬원의 노래를 통해 전달되는 감정의 진정성을 느끼고 그에게 매료됩니다. 또한 그의 공연 영상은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며 해외 팬들이 이찬원의 음악과 매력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유튜브를 통해 접한 팬들은 그가 보여주는 다양한 장르 소화 능력과 강력한 무대 카리스마에 완전히 빠져들고 있으며 그의 팬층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글로벌 팬층은 그저 일시적인 열풍이 아닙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글로벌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팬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장될 것입니다. 전 세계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과 따뜻한 성격에 감동받으며 그를 향한 애정을 더 깊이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적 도전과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약을 통해 더 많은 팬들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그의 무대는 국경을 초월하여 모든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이름은 전 세계에서 울려 퍼질 것입니다. 이제 이찬원은 더 이상 한국의 스타가 아닌 전 세계가 사랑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며 그가 전 세계 팬들에게 전할 감동의 물결은 더욱 커져갈 것입니다. 이찬원의 놀라운 글로벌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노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을 통해 이 모든 것을 이루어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찬원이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 세계적으로 더욱 널리 알려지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이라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찬원. 그는 이제 한국을 넘어서 세계의 스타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함께할 글로벌 팬들의 미래는 그야말로 밝고 찬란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다음 스텝, 그가 보여줄 더 큰 도약을 기대하며 그의 글로벌 인기는 계속해서 끝없이 확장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해외 팬층이 가장 빠르게 성장한 트롯 가수 오터키리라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소셜미디어 활용을 통해 글로벌 팬층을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트로트가 이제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장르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이들의 인기는 앞으로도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들의 글로벌 열풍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이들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은 우리에게 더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활약이 더욱더 빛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성장 스토리를 놓치지 마세요.